주문이 예쁘게. 주사님 모실.
잔다. 어휴, 자는 것도 어떻게 이렇게 멋있는지.
오.
<laughs>
운전을 하고 가요. 오늘은 영하 마이너스 5도.
내 핸드폰에 내 사진이랑 영상이 하나도 없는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나를 <laughs>
주무님 적응해야 돼요.
내 얼굴을 보면 화가 난다.
<laughs>
<laughs> 아니 진짜 얼굴도 이러니까 더 안 찍게 되는 거야.
따따따. 주문 왜요?
얼굴이 왜 그런데요?
머리도 해놨는데.
아니 얼굴
예쁜데.
봐요.
이거 뭐나 이 빨간 거.
왜 그렇게 찍는 거예요?
저 햄버거 싸는 거 찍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놔주시면 됩니다. 약간 이런 느낌.
하면서 뿌듯하게
내 못된 모습이 찍혔다.
6개월 만에 패스 오더를.
마지막 결제 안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그때도 했어요. 내 거 뭐 하지?
유턴 한다잉.
예.
유턴?
어디서?
아, 여기 사거리에서요.
아니 이거 어떻게 알아? 한 바퀴 더 돌아오자.
그러니까 한 바퀴를 어떻게 돌까요?
여기
이러죠.
일로 가자.
일로.
이거 못 간다는데요?
뭐 갑자기 와이퍼. 아니 이거 와이퍼 좀 꺼줘.
우리 왜 태우려고 하는 거야? <laughs>
웃기려고. 옛날에 시트콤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저거잖아.
이러면서 서울 간다 이거.
저희 패스오더로 주문했어요.
아, 하셨어요? 잠깐만요.
감사합니다. 되죠?
되긴 했는데 만족을 하면 안 되는데.
<laughs> 왜요? 매우 만족스러운데?
자꾸 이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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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.
그거 한 50번?
아니 500 50분 아니고 500.
오늘 한 번 했으니까 499번 남았네.
집에 갈 때 집에 가서 또
아이, 출발 못하는데.
오.
한 20분 걸리겠.
기어가도 이거보다 빨리.
야타!
기어가도 이거보다 빨리.
야타 빨리. 타세요. 왜 안 타요?
빨리 자리 있어 끌어내요.
저 이어폰 꽂고 저 뒤에 차 오는지도 모르고 저 딱 내 오늘 아침 모습이네.
출발!
오, 차 온다, 차 온다, 차 온다.
잠시 후.
어디 가야 되노?
이걸 차라리 씻어 먹는 거예요.
한번 드셔보세요.
아, 조금 맵겠는데?
네.
반찬이 있네, 그래도. 먹는 자가 있습니다.
막 <laughs> 진짜 엄청 막
<laughs>
<laughs>
생선을 못 먹는 자와.
환장의 콜라보다 진짜.
살 있는 거 이거 다 주고 내 살 없는 거 쪽쪽 빨아먹는 게 힘들었어요.
아유, 니 준 거 이거 다 있다.
어, 갔네? 응? 빨간 불인데 왜 갔지?
어디가?
아.
아니 이거 눈이 봐야죠. 아니 이렇게 닦여주면 어떡해요.
오.
이게 바로 K 장녀입니다. 네.
오.
컨셉이야. 지독한 컨셉.
어휴, 이런 거 시키려고 물론.
<laughs> 짜란.
뭔가 만두 맛이 나요.
만두 맛이 나는 돈가스.
잘하면 어떡해요.
기대해 보겠습니다. 국물 얼마나 잘 따르나.
저 진짜 잘 따라요.
보여주세요. 솔직히 나였으면 한 흘려줬다. 오. 백종원처럼 해주세요.
면발이 진짜 탱탱해요.
끝이에요?
맛있어요.
탱탱한 면발.
조심하세요, 안 튀게.
쉬어도 돼요?
진짜요?
응.
보여드릴게요. 똑같아요, 그럼.
따따라따. 아.
여기서 좌회전 가야 돼. 비보라서 조심히 양보해주고 이거 차 보내주면 가죠. 갑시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100m 앞에 시속 70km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.